안녕하세요. 보험사무대행기관 한국경영원입니다. 올해도 보험료 신고를 위하여 비즈씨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학습은 건설업 고용산재보험료 비즈씨 신고 방법으로 전년도 원도급공사만 진행한 사업장은 동영상을 확인하신 후 보험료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비즈씨 사이트입니다. 비즈씨에 로그인하시면 마이 오피스에서 개산확정 신고하기 버튼을 선택해주세요.
고용산재 개산확정 신고 화면으로 자동 이동됩니다. 이천십구 년 원도급공사만 진행한 경우 건설업 보험료 계산기를 이용하시면 고용산재 보험료를 보다 손쉽게 산정하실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를 확인하신 후 건설보험료 계산기를 선택해주세요.
재무제표를 확인하셔서 손익계산서와 공사원가 명세서상에 해당 계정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만약 원재료비 계정 내 외주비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해당 금액을 입력하여 보험료 계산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합니다.
외주비에 자가생산 제품의 설치 공사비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포함된 금액을 입력하여 보험료 계산에서 제외되도록 하고,
외주비 중 하수급이 사업주 인정 승인을 내려준 금액이 있는 경우 고용산재 모두 또는 고용만 내려준 경우, 산재만 내려준 경우의 외주비를 각각 입력해서 해당 금액을 보험료 산정에서 제외합니다. 손익계산서상의 임원급여나 직원급여의 대표자 및 비상근 이사급여가 포함된 경우 대표자는 고용산재보험료 신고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해당 금액을 제외할 수 있도록 입력합니다. 입력하신 내용을 토대로 산재와 고용보수총액을 확인하시고 월평균 근로자 수를 입력합니다. 산재는 본사 사무실 상주 근로자 수를 입력하고 고용은 현장에 파견 나간 근로자를 포함한 전체 회사 소속 근로자 수를 입력합니다. 노무비성 계정의 경우 노무비에 포함하여 신고하셔야 하기 때문에 재무제표상에 숨겨진 노무비 계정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확인이 마무리되시면 임시 저장하시고 산출보험료 보기를 누르세요. 계산기를 통해 산정된 본사의 보수총액과 보험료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후 고용된 근로자가 있는 경우 예를 선택하시고 해당 근로자의 보수총액을 입력합니다. 만 육십오 세 이후 고용된 근로자의 보수총액은 고용보험의 실업급여 보험료 산정에서 제외됩니다.
추가 납부할 액은 산정된 보험료가 작년에 신고하신 금액보다 클 경우 올해 일 분기 보험료와 함께 추가로 납부하여야 할 금액입니다. 초과액은 산정된 보험료가 작년에 신고하신 금액보다 작을 경우 올해 납부하실 보험료에서 충당받으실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실업급여 보험료율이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일 점 육 퍼센트로 인상되었습니다. 기초보수총액을 토대로 확정보수총액이 보험료율 변경 전과 후로 구분되어 산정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정보험료를 확인하셨으면 확정복사 버튼을 눌러 전년도에 발생한 보수총액과 동일한 금액으로 올해 발생하실 보수총액을 입력합니다. 올해 추정되는 공사 규모와 감소 또는 증가가 예상되더라도 전년도 보수총액과의 차이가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을 경우 동일한 금액으로 신고해야 합니다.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감소가 예상될 경우에는 그 사유를 고용과 산재 각각 기재하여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예상되는 보수총액의 입력이 완료되면 보험료의 일시납부 여부를 선택합니다. 일시납부하실 경우 삼 퍼센트를 추가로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입력이 끝나시면 올해 납부하실 보험료를 확인하시고 저장 후 사무대행기관 전송까지 눌러주셔야 본사의 보험료 신고 접수가 완료됩니다. 본사 보험료 신고 접수가 완료되면 일괄창으로 이동합니다. 계산기를 통해 산정된 현장의 노무비와 외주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사와 동일하게 고용보험 실업급여 보험료율 인상분이 구분되어 반영됩니다.
공사 현장에서 만 육십오 세 이후 고용된 일용 근로자가 있고 근로내용 확인 신고를 하셨다면 해당 근로자의 보수총액을 기재하여 고용보험 실업급여 보험료 산정에서 제외할 수 있습니다. 이후 본사와 동일하게 확정 복사 버튼으로 올해 추정 보수총액을 입력하신 후 납부 방법을 선택하시고 저장, 사무대행기관 전송을 통해 현장 보험료 신고 접수까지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계산기를 이용하지 않고 보수총액을 직접 입력하실 경우 먼저 본사의 산재보험창에 대표자를 제외한 사무실 내근 직원의 수와 보수총액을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고용보험창에는 대표자를 제외한 내근 직원과 본사 소속 현장 근무자의 수와 보수총액을 입력합니다. 매월 근로자 수와 보수총액이 동일할 경우 모두 복사 버튼을 이용하여 쉽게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후 고용된 근로자가 있을 경우 해당 근로자의 보수를 입력하여 고용보험 실업급여 보험료 산정에서 제외합니다.
계산기를 이용할 경우 동일하게 올해 추정되는 보수총액을 입력하시고 일시납 여부를 선택하신 후 저장 및 사무대행기관 전송으로 본사 보험료의 신고를 접수합니다. 일괄창으로 이동하여 고용산재 직접 노무비의 현장 일용직 보수총액을 입력하시고 산재 간접 노무비에 본사 소속인 현장 근무 직원의 보수총액을 입력합니다. 외주비는 공사 산재에 각각 하수급인 사업주 승인을 내려준 금액을 제외하고 입력합니다.
고용보험 항목은 실업급여 보험료율 인상 전과 후의 금액을 구분하여 작성하셔야 합니다.
입력하신 일용직 보수 중 근로내용 확인 신고를 진행한 만 육십오 세 이후 고용된 일용 근로자의 보수가 있는 경우 해당 금액을 입력하여 고용보험 실업급여 산정에서 제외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와 동일하게 올해 추정되는 보수총액을 입력하시고 일시납 여부를 선택하신 후 저장 및 사무대행기관 전송으로 현장의 보험료를 신고 접수까지 마무리합니다. 본사와 일괄 보험료 신고의 사무대행기관 전송이 완료되면 비즈씨 신고조회 메뉴에서 신고 진행사항을 확인하여 진행사항이 완료되면 납부서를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납부서는 비즈씨 고용산재 납부서 출력 메뉴에서 본사와 일괄 각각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기 보험료의 납부 기한은 삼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자동이체를 신청한 사업장도 일시납 및 분할납부 일기 보험료는 자동이체 처리되지 않기 때문에 납부서를 출력하여 직접 납부하셔야 합니다.
보험료는 납부서의 가장, 가상계좌에 직접 입금하시거나 인터넷 지로 또는 거래은행 홈페이지를 통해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로 납부할 경우 별도의 수수료가 발생하며 보험료를 법정기간 내에 납부하지 않을 경우 가산금과 연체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원도급공사와 하도급공사를 병행하여 진행하신 경우에는 추가 동영상을 확인하시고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일까지 건설업 보험료 신고를 접수하실 수 있도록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경영원은 근로복지공단의 지정을 받은 업무대행기관으로 상시근로자 수가 삼십 인 미만인 사업장에 사대보험 업무 상담 및 대행을 무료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비즈씨에서 회원가입하신 후 사무위탁서를 출력하셔서 팩스 전송, 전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